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오늘 2월 23일, 여기는 의정부 금호동 저희 대추나무 농장이에요. 그래서 어저께 눈이 무척 많이 왔습니다. 그래서 눈 녹기 전에 제가 이제 기념 촬영 하려고요. 저 소나무에 눈 쌓인 거 보이시나요? <laughs> 지금 뒤에 보이는 요 나무들은 대추나무예요. 대추나무 200그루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그 황도, 백도, 또 여기 천도복숭아 나무도 있고요. 너무 맛있게 아주 또 잘 열려요. <laughs> 그렇게 크게 크게 관리하지 않는데도 잘 열리더라고요. 자두나무도 있고요. 제가 오늘은 짜잔, 명심보감의 그 선행편이 있는데요. 제가 그 선행편의 마지막 구절 오늘 한번 읽어보고 싶어서, 그리고 또 제가 되게 좋아하는 구절이에요. 읽어봐 드릴게요. 자, 요 부분인데, 자, 동학성제 수훈의 왈, 이게 보이죠? 여기 동학성제 수훈의 왈, 일일 행선이라도 복수미지나 화자원의요, 일일 행악이라도 화수미지나 복자원의니, 행선지는 여 춘원지초하여 불견기장이라도 인류소증이나, 행악지는 여 마도지석하여 불견기손이라도 인류소흉이라 그랬어요. 너무 멋진가. 이 문장이 좀 길지요? 네, 제가 이 추억이 있어요. 총 67자거든요. 우리 아들이 그때 한 5살인가 6살 때 이 명심보감을 같이 이렇게 원문으로 공부를 했는데요. 너무 정말 징했던 것 같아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, 그래서 이걸 애가 막 거실로 다니면서 외웠던 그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. 자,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. 동학성제 수훈의 왈 그랬죠. 동학성제가 훈계를 내려서 말하기를, 자, 일일 행선이라도 하루 동안 선을 행하더라도 복수 미지나, 복은 비록 이르지 아니하나, 복은 지금 당장 이르지 않지만 화자원의요, 재앙은 스스로 멀어진다, 그런 얘기예요. 또 일일 행악이라도 화수 미지나, 일일 하루 악을 행하더라도, 단 한 번의 악을 행하더라도 재앙은 비록 지금 당장 이르지 아니하나 복은 스스로 멀어진다, 그런 얘기죠.
행선지인은 선을 행하는 사람은 그 마치 봄동산의 풀과 같아서 그 자라나는 바가 이렇게 우리가 봄동산의 풀이 언제 자라는지 모르지만 그런 데 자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자라나는 바가 보이지 아니하나 날마다 날마다 자라는 바가 있고, 또 행악진, 악을 행하는 사람은 여마도지석, 마치 그 칼을 가는 숫돌과 같아서 이렇게 갈아 없어지는 바가 보이지 않지만 날마다 그 일그러지는 바가 있느니라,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숫돌이 되게 단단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칼을 가는데 이렇게 보면 많이 갈면은 그게 이렇게 푹 조금씩 조금씩 보이지 않지만 파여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눈을 보면서 이 나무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이제 2월 23일인데 물이 막 위로 이제 가지로 올라오거든요. 그리고 그래서 이 가지치기를 좀 얼른 지금 해줘야 돼요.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. 그러나 여기 그리고 이제 이 눈이 이제 하얗게지고 온 세상이 이렇게 하얗잖아요. 이렇게 미추, 아름답고 추한 것을 다 이렇게 가려놨죠. 그러나 이것이 이게 따뜻하게 이제 눈이 녹으면 또 이제 그것이 세상에 다 드러나죠. 그 미추를 가려주는 그런 이 눈의 그런 선함도 참 아름답고, 또 우리 인간이 단 한 번만, 한 번쯤이야 괜찮겠지 하고 이렇게 악을 행하면 그것은 반드시 남아 있어요, 자기 몸에. 참 신기하죠. 그리고 또 선행은 뭐 한 번쯤이야 하지만 사실 그 한 번이 자기의 그런 운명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. 그게. <laughs> 그리고 악 정말 계속 말하잖아요. 강태공께서도 얘기하셨고 또 그 장자께서도 말씀하셨죠. 단 한 번에 그런 불선을 행하면 안 된다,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여기서 문장 살펴보면은 동학성제는 뭐냐면 동학 부군의 별칭인데요. 동학대제라고도 해요. 그리고 동학은 산동성에 있는 그 태산, 태산 아시죠? 제가 이제 지난번에 태산을 한번 갔다 왔어요. 북부. 태산을 말하는데 이제 동학성제는 이 산에 태산의 산신령으로 옥황상제를 대신하여 사람의 그 영혼과 생명을 맡고 있다고 이렇게 전해집니다.
자, 그래요. 우리가 늘 불선을 하고도, 그 언어에도 불선한 말이 있잖아요. 그런 것을 하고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. 양심이 없는 사람이라고. 요즘에 그런 사람들 참 많습니다. 너무 부끄러운지 모르는 사람 많아요. 방송에 나와서도 함부로 거짓을 일삼는 사람이 있고요. 잘못하고도 이렇게 그게 이게 습관이 되는지 정말 부끄러운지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. 특히 정치인들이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좀 정신들 차렸으면 좋겠어요. 네, 자, 오늘 눈 온 날, 제가 추억하면서 또 기념으로 한번 2024년도 2월 23일 우리 덕산 대추나무 농장에서 유튜브 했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